Hi hi. 안녕하세요. 나부터 들어갈게. 앞라인. Regroup 열 시 안전. 바로 올라갈 거야. 우리 올라가자. 열 시에 있는 분들 올라오세요. 입구로 올라 올라 올라와. 탈 거 타고. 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저 한두 마리 무시해 형들. 한두 마리 무시해 그냥. 나온 애들부터. 지금 여섯 시 입구 있는 사람들 올라갈 거야. 얘네 잘라 얘네 잘라 얘네 잘라. 올라오는 애들. 자, 여섯 시인 사람들 대기. 오는 애들만 자를게 형들. 뒤에서 오는 애들 잘라줘. 나오면 빠질 거임 우리. 오는 애들 다 잘라 여기서. 그렇지. 올라와줘 여섯 시로 그냥. 테이스테이지 싸우고 있나요? 다른 분들도 와줘. 다른 분들도 다른 분들도 와줘. 한번 지금 다른 곳에 있는 분들도 걸어서 와줘 형들. Regroup해서 가게. 우리 인원 많다 형들. 자, 들어갈 거야 지금. 나부터 들어갈게 그냥. 뒤 뒤 뒤 뒤 뒤 뒤 뒤부터 봐 뒤부터 봐. 까비. 다시 모이시죠. 열 시에 있는 사람들 보스방 입구 쪽으로 올라와줘. 싸우고 있어 지금. 우리 형들 다 다 와봐. 화로 앞으로 와. 나머지 우리 들어가자. 화로 들어와봐. 오케이, 반시계로 반시계로 반시계로. 보스피 칠십 퍼센트 확인. 칠십 퍼센트. 여유로워 아직. 우리 인원들 계속 모이면 돼 형들. 우리 빼 빼 빼. 아, 빠질 수 있어. 맞아. 밑으로 내려서 잡아야 돼 애들. 애들 소수야. 꼬랑지 잡아. 랭커는 계속 화로 쪽으로 와줘 형들. 낭만봉이 어글이야 낭만봉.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동일봐 동일봐. 오케이, 올라와봐 올라와봐. 어글자부터 죽여 어글자부터.
하이요.
어글자 하나 컷 하나 컷. 애들 들어온다. 어택이 어글 어택이 어택이. 애교 컷 애교 컷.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부산 마바리 부산 마바리. 우측에 세 시 방향 부산 마바리.
낭만봉 낭만봉. 초기화 됐나? 안 된 것 같은데? 골텔 계속 모이고 있습니다. 골텔로 와주세요. 우리 다 오셨나요? 위에 있는 분들도 웬만하면 내려와주세요. 다이아텔 타셨어도 잘리지 말고 걸어 올라갑니다. 뒤에 안 잘리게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형들. 빨리 가셔야 돼요. 자, 준비. 우리도 들어갈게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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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메인이 없어서 밀만해요 지금. 아, 내가 디코 마이크를 끄고 얘기를 했어. 자, 죄송. 나부터 들어간다. 하나 둘 셋. 지금 찍어 지금 찍어. 밀었어 밀었어. 이거 밀었어 밀었어. 그냥 들어오면 돼. 잔바리들이야. 우리 랭커 오른쪽으로 와봐. 랭커 오른쪽으로 와봐. 랭커 오른쪽으로 와봐. 우리 들어간다. 바로 진입할 거야. 랭커 랭커 진입할 거야 그냥. 아 씨발. 랭커 뒤로 빼봐. 랭커 뒤로 빼봐. 내가 녹았다. 랭커 뒤로 빼. 시간만 약간 끌어봐. 그렇지. 시간만 끌어줘. 레, 랭커 형들 왼쪽으로 달려. 포탈 탄 다음에 화로 탄 다음에 왼쪽으로 달려. 아래로 내려가면 돼 지금. 세레 올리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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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동일 동일 컷 동일 컷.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애들 위로 간다. 빠지세요 빠지세요. 대치만 해도 돼 대치만. 샤샤. 야, 누가 초기화했어? 무과금 사탕 부주님인가? 어쩔 수 없어 이그니스요. 이게 쟤네도 엄청나게 소비하고 있을걸? 왜냐면 쟤네는 우리한테만 뒤지는 게 아니고 몹한테도 존나 뒤지니까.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 막 벽에 따개비처럼 붙어있더라고요. 딜 아무것도 안 하고. 자, 형들 이동하시죠 이동하시죠. 머리 부셔놨어 형들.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어글자 어글자. 열한 시 열한 시 열두 시 아홉 시 딸피야 지금. 일곱 시로 내려간다 형들. 반시계로 도는 중. 낭만봉. 애교까지만 애교까지만. 됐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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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갈 거야 지금. 나부터 들어갈게 형들. 세레 올릴 준비해. 나 지금 들어간다 지금 들어간다. 왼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낭만모 한시에 있다. 한시. 어글 다 빨았어. 어글 다 빨았어. 애들 돌아간다. 나한테 따라다니는 애들. 나 또 들어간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글 빨아, 어글 빨았어. 어글 빨았어. 어글자 한시에 있다. 한시에. 낭만봉 진입 준비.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와봐봐 와봐봐. 들어가. 나 어글 싹 빨아줄게 그냥. 낭만봉 한시야. 낭만봉 한시. 낭만봉 한시. 지금 안쪽에서 봐. 어 나이스 나이스. 나 죽이고 싶어. 나, 나 난리 났다. 애교 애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 존나 패 그냥. 어쩔 건데. 동일 다이. <laughs> 낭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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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애들 지금 안에 뭐 그 쫄 한 삼십 마리 풀려있음.
짜잔.
아무리 죽여봐라. 골드 사십일억 다이아 백만 다이아까지 텔비 가능이야. 초기화 됐어? 샤샤샷. 아 오늘 킬 존나 많이 했어 형들. 몇 킬 했냐 나? 존나 많이 했는데 킬을? 오늘 몇 킬 했지? 합쳐서 한 오백 킬 육백 킬은 넘게 한 것 같은데? 자 우리 형님들 일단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연합분들도 고생하셨고요. 새벽에도 계속 띵 보면서 적들 친다. 그럼 모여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적대분들도 긴장하시고요. 저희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 틀어져 있으니까. 자 이만 여러분들 그러면 물러가보겠습니다. 오늘 나이스! 루쿠스.